코로나19 팩트체크. 코로나19 감염되면 폐섬유화된다? 폐섬유화는 폐조직이 딱딱하게 굳는 현상으로 폐렴이 악화돼 위중한 환자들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잘 알려진 것처럼 코로나19의 주요 증상이 폐렴이기 때문에 코로나19에 감염되고 폐렴이 악화되면 폐섬유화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환자에게서 폐섬유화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고대 구로병원 감염내과 김우주 교수는 코로나19 감염자 대부분은 경증이고 경증 환자들은 폐섬유화가 잘 나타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젊고 건강하면 코로나19 잘 안 걸린다? 세브란스 병원 감염내과 염준섭 교수는 코로나19는 새로운 감염병이고 면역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전혀 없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소아부터 노령층까지 이 바이러스에 노출이 되면 감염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젊은이들은 감염이 되어도 경증으로 지나가거나 무증상인 비율이 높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는 무증상인 경우에도 강한 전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타인을 위해서라도 위생안전수칙을 지키고 사회적 거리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코로나19 돌연변이로 더 세졌다? 질병관리본부는 6명의 코로나19 환자로부터 얻은 바이러스 유전자를 분석한 결과 바이러스가 인체에 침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세포결합 부위, 바이러스 증식과 병원성 등을 담당하는 유전자 부위에서 아직까지 변이가 발견되지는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 포함 총 16개국에서 발표한 103개 코로나19 바이러스 유전자 염기 서열이 99.97% 이상 동일해 유전자 변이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0.03% 유전자 차이가 확인된 부위도 병원성이나 전파력에 관련이 없는 부위라고 하네요. 하지만 추후 유전자 변이 가능성이 있는 만큼 지속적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변이를 감시하고 있습니다.